후반기 의장단 선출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는 사상구의회가 서서히 안정을 되찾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후반기 첫 임시회가 열렸는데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십 일부터 열린 사상구의회 임시회. 후반기 의장단 선출 문제로 같은 당 소속 의원들끼리 내홍을 겪으며 파행도 우려됐지만 임시회는 정상적으로 열렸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주의 공원어린이집 다음은 의사일정 제구 항 이천이십 년도
십 일부터 십육 일까지 육 일간의 임시회 기간 동안 나온 안건은 모두 세 건.
이상입니다. 특지왕
우리 구 의회의 사전 의견을 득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기획행정위원회의 이천이십 년도 사상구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에 대한 안건이 상정됐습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본 계획안을 심도 있게 심사한 결과 감전시장 인근의 주차난 해소와 상권 활성화를 위해 본 사업이 타당하다고 사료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어 사회도시위원회의 두 건의 안건도 상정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위탁기간이 완료되는 사상구 다누림 어린이집의 민간위탁 동의안과 역시 내년 일월 위탁기간이 끝나는 사상구 주례고운 어린이집 민간위탁 운영 동의안입니다.
보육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가진 위탁처에 위탁하여 운영하고자 구의회의 동의를 얻고자 하는 사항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당초 후반기 의장단 선출에 강하게 반발해 삭발과 단식으로 맞섰던 정성열 구의원은 병원 입원 등 건강상의 이유로 임시회에 불참했습니다.
의사기장 발언대로 나오셔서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론을 의식한 듯 임시회 안건 상정 외에 의원들의 오 분 자유 발언은 없었습니다. 한편 사상구의회는 임시회 기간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현장을 돌아보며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부산뉴스 박철우입니다.